개간지. 아! 아, 진짜! 아니 뭐 저거에 죽어!
라스는 쓰레기다.
라스 5연승이 더 쉬울 듯. 야스 가자. 라스 5연승 쉽죠? 기본기로 플레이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구도함 닦아주고 한번 닦아주고 이제 어퍼하겠지? 조심해주고. 형님! 구두 또 닦아주고. 미안해. 오? 어 뭐야? 구두 닦아주고 다시 구두 닦아주고. 그러다 이제 응? 레봉만 안 맞으면 돼. 씨! 가자, 지옥의 이지. 우와! 징! 갑니다, 벽. 아! 하단! 중단! 나! 저 레아 있어요. 걱정 no no. 카운터. 나보 안 치겠죠? 치네요. 오니? 아니? 아, 지랄 진짜. 아! 아니 뭐 저거에 죽어.
라스는 쓰레기다.
아니야, 미션 성공할 수 있어. 이거 1코인 아니잖아. 아, 2코면 충분하지. 무조건 가지. 와, 개멋있다 방금 상황. 개간지. 아! 아, 진짜! 아, 왜 이래 게임이! 캔슬하고 캔슬하고. 아씨, 저거 쓸 줄 알아요. 왜 자꾸 쓰는 거지? 나를 지금 시험하는 건가? 응? 아, 못 숙이나봐 나. 와, 피지컬 떨어진 거 보소? 이제 숙인다? 오케이. 와! 안 봐줘요, 안 봐줘요 이제. 안 봐줘요? 님 안 봐줘요? 봐줘, 체면 세워줘. 오케이, 오케이. 님 안 봐줘요?
어! 아! 오케이, 저는 원래 마코에서 잘하는 편. 원래 두 번째 코인까지는 약간 좀 재미로.
쓰레기다.
오, MBTI LARS 대 PAUL 붙어볼까? 나이스. 벽 가자. 패턴! 도망가고 들어가고 오니? 감사합니다. 아! 나이스, 우리 손주. 어허, 허침 강한 거지. 유도해버렸어. 이분 누워있으니까 한번 밟아주고. 간지. <laughs> 앉아있는 거 보고 중단 때리려고 왔어. Thank you. 역시 마코에 강해지는 남자. 어, 유다이 떠있는데 저기 뭐냐? 아, 저거 멜리나 모드 그거 때문이구나. 아! 아, 레드 예측하고 때린 건데 상단 회피. 아, 왼어퍼 할걸. 어! 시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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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 넘지 마세요. 어, 아이씨, 그만해. 아, 내가 더 빨랐지. <laughs> 와, 심장 살짝 두근두근했어. 백대시 시응 초품 또리야 좌종이야 또리야 나락이야 으아, 마신이야. 아이, 그만. 안 통하지. 빨려 들어와요. 역가드 도망가기 하단 도망가기 중단 오지마 오지마. 아! 난 살았다. 오케이, 2연승. 딱 여기서 한번 띄우면 돼요. 이렇게. 아, 콤보 좋고 중단 떠 펄 월 바운드 떠 어? 오케이, 막았어. 풀어 one two 누 떠 펄 중단. 아, 안 나가. 레이자츠. 그렇지. 알고 있었죠. 저거 레아 어떻게 알았는지 암? 제가 때릴 때마다 자꾸 키가 점점 커지는 거야. 이게 키 커지면 레이지 아츠거든. 키가 2cm씩 3번 커지길래 아, 이거 레아다. 그렇지. 정확하게 캐치. 날리고 달리기 패링 조심. <laughs> 어디가? <laughs> 뻥발이요. 한 번 더. 시계횡 가드. 뻥발. 그렇지. 바로 예치. 콤보 좋고. 형님 좋아요. 뭐죠? 지금이에요. 아, 까비. 맞춤 이긴 건데. 하단 막어. 뎁. 뻥발. 피하고. 와, 이걸 푼다고? 또 풀어? 아니? 살려주세요. 나락 쓰겠지? 잽으로 끊어야 돼. 도망가야 돼. 로브로. 가자. 마지막 판. 아, 아까 졌는데 복수고.
아, 지랄 진짜.
지금이에요. 완벽한 띄우기. 벽. 심리전. 어디가? 질러. 센스 있는 콤보. 한 번 더. 아! 패턴이다. 병력장. 어우, 위험했다, 위험했다. 시응. 잘 맞아. 이거 너무 쉽게 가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쉬워 지금? 응? 왜 이렇게 쉬운 거야 지금? 힘 좀 내보세요. 아? 힘 좀 내봐. 이렇게 시시하게 미션 클리어하게 냅둘 거야? 시시해지잖아. 내가 막장이지만 건다. 어? 아, 이거 시시해져 버리잖아 이러면. 뭔가 막아보라고. 뭔가 막아보라고. 뭔가 막아보라고. 이거 좀 막아보라고. 왜 못 막냐고. 아니, 이렇게 쉽게 내주면 안 되지. 똑같은 거만 썼는데. 아, 아쉽다 내 유튜브 각. 그러나 돈은 거절할 수 없죠. 성공 누를게요. 감사합니다.